이 방 가서 비빔면 먹어.
야, 그거 진짜 맛있어.
집에서 켜놔야지. 이 테이프도, 아, 이 테이프는 아니구나.
빨리 만들고 사진을 찍는 게 낫지 않냐?
원츄와 매점 먹방.
너무 먹어보고 싶어.
이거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010.
회사의 구독자 430명한테.
오, 430명.
<laughs>
먹이업이 먹이업.
뭐라고 인사해야 돼요?
취업 나가가지고
앞머리가 탔어요.
안 탔어요.
어려 보인다. 신입생 같다고 해도 되겠다.
진짜요?
노인대야.
이 친구가 취업을 나가가지고, 아, 코딱지, 아우, 오랜만에 축제라고 놀러왔네요.
코딱지 아닌데 턱이었는데.
이런 날만 놀러오네.
아, 놀러 온 거 아닌데.
그럼 일하러 감 다시?
저거 내려왔는데. 네.
잘가.
고구마 사 먹고 가. 고구마. 고구마 1,000원.
싫어요. 돈 없어요!
대출 가능, 대출 가능.
<laughs> 대출 가는.
없어요.
대출 가능.
신용 있어?
저 아직 에?
신용 있어?
아직.
맞죠?
응.
안녕.
안녕.
오늘은 축제. 오늘 무슨 날이에요?
27일 축제날.
축제날. 지금 가고 있는 곳은 저희 반 미용과 몇 학년 몇 반이지?
저희 반. 1반.
3학년 1반.
<laughs>
너희도 나올래? 제빵과 화이팅! 아, 미용과 화이팅!
미용과.
가봅시다. 지나가는 모습.
그래.
응? 아, 2부.
우리 먹은 거 그거밖에 없어. 비빔면이랑 이거밖에 없어.
나 땡동부장.
한 손으로 어떻게 하는 거야?
말고 이거 말고.
듀엣 메들리 해 그러면.
아니 앞에.
옆으로 옆으로. 그 가운데 거 눌러.
어떻게 하는 거야?
그냥 이거 하고 맞춰서 치면 돼요. 이거 들고.
맞춰서 치면 돼?
이거 들고.
그냥 이거 들고만 있으면 돼?
네.
김
눌러 눌러 지금 눌러.
와, 900점 차인데? 곡이야?
그런 거 같은데? 태영아, 이거 몇 곡이야?
이건 한 번 더 해야 돼?
두 곡이래요. 메들리 하나 더 해.
뒤졌다.
댄스 메들리 알고.
아, 왜? 아우, 허리.
아, 지금 생선 많아서 살 수 있어.
되신 거예요.
아, 그런가?
네.
오, 너무 어려워. 또 안 먹었네.
아까 비빔면 먹었잖아요.
아, 그렇네? 벌써 왜 이렇게 많이 하지? 야, 그거.
두 개 넘었네?
3,000점 차이.
기계가 별로 안 좋네.
인사.
조리과 망해라. 미용과 화이팅!
미용과 화이팅!
미용과 화이팅!
이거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010.
힘내. 아이, 그럴 수 있지.
세영이가 직접 만든 향초고요.
아, 진짜로? 이런 걸 찍어야지.
좋다.
제가 쌤 카메라 감독이에요?
VR 써서 뭐해?
집에서 켜놔야지. 이 테이프도, 아, 이 테이프는 아니구나. 이것만 해도 1,000원 넘겠다.
찍고 있어요?
응. 야, 향수 이쁘다. 냄새도 좋아.
아니요.
비누 냄새나. 사준 이유.
무슨 카메라 샀다. 안녕하세요. 이 교정했어요.
해.
저 노래 부르러 한국 갈 거예요.
2학년 1반? 저기 신간 4층인가? 신간 4층.
어디 갈 거예요?
신간 4층.
왜요?
가서 손금 타로 보고.
응. 그 다.
아, 진짜? 잘 가. 이따 코노가 있어?
있어요. 노래방이.
햇살이 좋아요.
햇살이 저 교문 지키러 가야 되는데. 잘.
아, 이거 아파.
농땡이 피우고.
오늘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.
응.
어제.
아, 못 먹었어? 빨리 조리 1학년 2반 가서 비빔밥 먹어.
야, 그거 진짜 맛있어.
찍었어? 어디 찍었어?
우리도 쌤이랑 찍었다고 빨리 자랑해요.
나 찍었어. 여기 나온다?
아, 안 찍고!
그래서 보던 건데?
오, 하나밖에 안 나오네.
오! 작업 한잔 해야 돼.
해야지. 전 작업은. 저희랑 노니까 재밌죠?
당연하지.
놀아주는 애.
세연아, 너도 갈래?
어딜요?
여기 저기.
여기저기요?
어.
벌써요? 가도 돼요?
아, 가면 안 되나?
나.
아니, 다들 어디 가죠?
흔들리면 안 돼요.
흔들리면 안 돼요? 왜요?
멍냥 뭐야?
머리가 푸들 같군.
이제.
그러면은 이제 뭐 해야 되는 거야, 우리?
할 게 없는데?
이제 끝난 건가? 나랑 오늘 놀아준 친구들 안녕. 고마웠습니다.
이제 졸업이라 못 가요.
고맙습니다.
졸업하면 맛있는 거 사줄게요.
진짜요? 술 사줄 거예요?
이거 약속.
술 사줘요?
<clears throat>
약속.
삐! 바이바이.
안녕.
바이.
안 돼요.
남자는 철들면 죽습니다.
제 영상에 나오실래요?
응?
제 영상에 나오실래요?
나 소개시켜주면 다 안 보이는데?
여기 있잖아요, 화면이.
우와, 신기하다. 후랑크 드실래요?
맛스타의 바지.
너 나올래?
아니?
이미 나오고 있는데.
신고해.
신고하래.
돈 줄게. 제 누나입니다. 제가 누나가 없었는데 생겼어요. 원츄와 매점 먹방.
너무 먹어보고 싶어.
오랜만에 먹으니까 어때?
완전 1년 만에. 이것 때문에 학교 다니고 싶은데 학교는 싫어요.
학교는 매점이 있어요. 나도 고등학교 때 있었는데.
이게 매점 너무 잘 나와서. 대박.
나중에 편의점을 털어, 매점을 털어서 영상 찍으면 좋겠다.
영상 찍어.
그럴까?
근데 많이 있는 날. 이제는 근데 방학해가지고 다 안 할걸요?
아,
주문?
그런가? 아, 그렇네. 방학하구나 이제.
후에 찍어야 돼.
원츄 안녕해주세요.